어.
아닌데 너무 엉성한데.
아, 이게 막 이렇게.
시험 보여줘.
아, 오케이.
<laughs> 아, 어디 가시나 봐요.
어, 그래? 너무 좋아.
LA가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옷을 더 사야 될 것 같아. 신기하다. 와, 이쁘다. 요즘 LA 치안이 너무 안 좋다고 해서 차에 가방 하나라도 뒀다가 막 차 털린다 이런 소리 하도 많이 들어서 어딜 차를 오래 두고 가질 못하겠어. LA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요즘에 타겟도 그렇고 웨스트필드 대형 몰이랑 마트까지 다 털린다고 하니까 어딜 맘 놓고 다니질 못하겠어요.
원래는 여기 차 세우고 멜로즈 스트리트도 멜로즈 애비뉴도 엄청 돌아다니고 쇼핑하는 거리인데 사람도 없고 다 문 닫고 경비도 삼엄하고. 그래도 LA 오니까 좋다. 뭔가 놀러 오는 것보다도 고향 온 기분 들어. 어렸을 때 친구들 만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Flat white 시켰는데 진짜 괜히 큰 거 시켜가지고 맛없어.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좀 좋네. 곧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날씨 미쳤다. 비 오다 말다 하는데도 구름이 진짜 이뻐. 말이 안 된다. 어, 이쁘다.
그냥 yellow가 좋고 너 무슨 계열 좋아해? 이런 색? 집에서 가끔 보여.
언니랑 슬비가 좋아하는 걸로 해.
나 언니가 좋아하는 걸로 해. 난 다 좋아.
저거 진짜 맛있어.
어?
괜히?
<laughs> 아유, 진짜. 손이 많이 가. <laughs> 와, 치즈 진짜 많다. 어떻게 LA 비 오는 거 너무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해가 떴는데 비
진짜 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내 친구들 지금 디즈니인데.
그러니까.
비 엄청 온대.
지금 비구름이 올라오고 있을 거야 아마.
그럼 사람 많이 없지 않을까?
지금 방학이라 사람 많대. <laughs> 날 잘 골랐지. 뭐래? 했어?
여기 없거든요. <laughs> 여기가 로비.
와, 구름 봐. 아, 뚝딱거리네.
미안.
<laughs> 제발 제발 드디어. 우와. 과연 view를 California Dreaming view. 어, 잠깐만. 느낌이 좋지 않은데?
뭐야, 진짜?
그래도 city view네.
미쳤다. 너무 좋은데?
와, 이화이가 바로 보이는데?
우와! 나 소름 돋았어.
와, 대박.
미쳤나봐.
아,
나 진짜 이렇게 view 미친 데 처음 와봐.
밤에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
언니 빨리 준호 씨 있는 방향으로 절하자니까.
언니 여기 할리우드.
준아 어딨니? 고맙다. 미쳤다. 우리 나 쉬고. 언니 저 드레스가 아직 안 맞긴 한데 이거 살이 빠져 보이지?
오, 완전 빠져 보이는데?
왜냐면 여기
근데
바이레도.
저녁 먹으면
모든 게 다 바이레도.
그래야 될 것 같아. 아니 일단 지금 해도 하고 신부님이 여기에서 느낌이다.
우.
오케이?
우.
이게 그렇지. 오,
야, 어디 만져줄래?
나 눈물 날 것 같아.
눈물을. 아 진짜로.
축하해.
고마워요. 이게 뭐야? 클리셰. 진짜 미국인들은 추운지 모르나 봐. 한국인은 엄청 추운데 오늘.
아 나는
어때? 뭐가 나?
그게 나. 부츠가 나.
어, 부츠가 나?
어, 부츠가 나.
진짜? 오,
어
어, not bad.
오케이.
Right?
모르겠어.
아, 그래?
아, 부츠가 나.
내가 볼게.
어, 부츠가 나. 구독자님들 뭐가 나아요? <laughs> 부츠가 나.
창피해.
이 친구. 아, 나 그러면 그냥 이거 신을게. 이거 신고.
그렇게 간다고?
아니, <laughs> 양말. 양말 어딨니?
재밌다. 세비 오니까 재밌네.
그러니까.
응.
<laughs>
너 오니까 재밌네.
언니, 저 왜 웃으시죠?
나는
저 지금 93명이에요, 벌써.
난 미안한데 못 볼 것 같아, 너가.
<laughs> 언니, 나중에 사인해달라고 저 이슬비 나 아는 애다 이런 소리 하지 마요.
오글거려서 못 볼 것 같아.
LA에서 다 소문나요.
아, 진짜.
어? 나 사인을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우리 몇 층으로 가야 되는 거지?
언니 이거.
그러니까 근데 너 그거 계속 입을 수 있겠어?
만족해. 아하.
한국에서도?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인터컨티넨탈 라라랜드다.
라라 저들이 저걸 즐기면서 다니고 싶으시.
근데 떨냄새.
몇만 불일 텐데.
에이, 야경 오랜만이네.
LA 사는 사람도 잘 안 봐?
어, 어.
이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이 야경 맨날 보겠네. UI.
저녁 먹으러.
비가 안 와서 좋아.
이름 뭐라고? 레스토랑 이름?
어, Little Sister.
Little sister like me?
DTLA?
Little sister, tall sister, <laughs> big sister.
너가 아니 해가 있네.
근데 다운타운 LA를 이렇게 걸을 줄이야, 저녁에.
그러니까.
걸을 일이 없잖아.
한 번도 본 적 없어?
어. 위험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밝은 데만.
We go this way?
아, 이쪽 쭉.
오케이. 아, good truck.
아니,
어우, 떨 냄새. 씨.
그치.
떨 이렇게 대놓고.
그냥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핸드폰도 꺼내놓고 다니면 안 되지 않아?
왜 안 돼?
아,
훔쳐가니까. 아, 그 정도는 아니야, LA가? 아, 많이 사람다워졌네, LA?
에이, 에이, 그 정도만.
도대체 어디서 살았던 거야?
아니, 그때 우리 야외에서 테이블에 핸드폰 나나 언니가 놔뒀는데 그대로 훔쳐가던데?
보는 앞에서?
어, 도망가가지고 우리 따라갔는데 사람들이 쫓아가지 말라고 말렸어, 우리를. 위험하다고.
거의 브라질인데?
여기 난 브라질이라고 생각해. 여기가 브라질이요?
비가 계속 내린다.
그래서 앞머리가 <laughs> 정신을 못 차려요. 앞머리 까야 돼, 이제. 길 가면서 딸 진짜 냄새난다.
헐레 먹어버린다.
나 치폴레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왜 이래?
아, 나 멕시칸 싫어했었잖아. 응.
아하.
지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치폴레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고?
엽.
나랑도?
엽.
더 맛있는 거 먹었겠지.
엽.
아니야.
헤이.
공부하면서 뭘 많이 시켜 먹었는데?
치폴레는 안 먹었습니다. 와, 이제야 외국 온 느낌이 나네.
그래?
아하.
외국 같아?
여기 때도
Here?
들어가.
Little sister.
너무 귀여워.
어떡해.
Little Sister Rice Lager.
이렇게 귀엽게. 너무 귀여워. 어, 이뻐.
어머, 끼부린다, 끼부린다.
따라볼게. 나중에 기울이는 거 까먹었어.
뭐야, 이거. 와.
딱 반반 50, 50.
와.
다르다, 달라.
나 감탄했다. 잘 따랐지?
아, 이게 나중에 거품이 많아지네. 예, 빨리 먹자. 짠하자.
축하해요.
어때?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언니 빨리 먹어요. 부드럽지?
진짜 맛있어.
어때요?
미안해. 아.
그렇지, 나쁘지 않지. 똑같은 호텔이야?
왜?
근데
살짝 드라이해.
아, 진짜? 이런.
맛있어. Sticky rice. Stewart.
살짝 너비아비 느낌인데?
응.
여기 이렇게 섞어서
And 비빔밥? <laughs> 비빔국수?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어. 북창동 3명이서 먹으면 100불 넘거든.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진정한 미국인이란 우산 안 쓰는 법. 비 왔다 안 왔다 하루에 몇 번씩이나. 2차로 뭐 먹게? 뒤에 애들이 오고 있어서 그냥.
아, 그래?
미안.
What? 아, 언니 또 차 신호 봤죠?
어.
나를 찍고 있는 언니들.
가져갈 필요 없어.
어디 출장 이제 퇴근하시나 봐요.
저 이제 퇴근할게요.
플래너님.
아, 출장 오늘 빡셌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빵 1000불이고요.
천불 나네요, 진짜. <laughs> 천불 같은 소리요. 어허.
손이 꼬리를.
가졌네. 와. 이게 짐이야. 아, 어, 조심해. What?
대박이다.
너무 잘하는데? 옷 잘 샀는데, 언니?
야, 내 옷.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이렇게? 이거 들어가, 이거 나 들어가. 내가 보여줄게, 언니가.
똑같을 것 같은데? 다리 많이 올려야 된다.
아, 다리 지날 것 같아.
하나.
아, 5초 버텨봐, 5초.
이렇게는 버틸 수 있어. 어, 씨, 잠깐만.
아까 언니가 한 거 해봐. 세비야. 축구선수. 시작.
어떻게 했어요?
와, 스텝. 하나, 둘.
이렇게?
어.
아닌데, 너무 엉성한데?
아, 이게 막 이렇게.
이거 시험 보여줘.
아, 오케이.
이렇게.
아, 어디 가시나 봐요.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저 주장 언니는 다르다.
아니야, 너 스텝이 너무 많아. 스텝이 너무 많아. 봐봐, 스텝이 진짜 간결해, 언니는.
아, 이렇게?
진짜 재간둥이다.
<laughs> 어, 잘한다.
할매.
우리 추억 메모리, 오케이? 메모리 내 표정 그렇게 하면은 예뻐요, 안 예뻐요? 10년 후에 채린 보면 예뻐요, 안 예뻐요?
뭔가.
우와, 해 뜨고 있어. 체크아웃. 잘 놀고 갑니다.